호떡! 오늘도 잘 구워볼게요.
호떡 한 장 살 수 있나요?
한 장 팔면 제 자존심도 나가요가.
이 집 호떡이 맛있는 이유는요?
제가 안 먹고 참고 있기 때문에요, 뭐. 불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. 오늘은 새해라서 전을 정성스럽게 부쳐요. 이 전 먹으면 새해 운세 다 뒤집혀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무슨 일 있으세요?
햄버거 먹었다고 오늘 첫 출근했는데 퇴근하래요. <laughs> 그래도 사회생활이 뭔지는 배웠어요. <laughs>